많이 앉아있어요. 자,
아이고, 이봐, 이봐. 오늘은 그냥 못 지나치네. 갓 들어온 고기도 있고, 긴히 할 얘기도 있고 해서 말이야. 어? 우리 집 고기 맛을 봐야 진짜 오야지가 되는 거라고. 자, 어서.
예, 알겠습니다.
아, 한번 들어들 보라고. 응? <laughs> 에, 입에서 살살 올 걸세. 고기. 자.
아따, 나도 한번 먹어볼 거나? 응?
어때? 맛이 어때?
음.
아, 맛이 아주 좋습니다.
무, 무슨?
옳지.
부배입니다.
빠져나가자.
어머니는 치킨 안 좋아하세요. 회를 좋아하시지.